그렇지.
Hey! Hey! Someone there? I could use a lift.
어디로 거야? 좀
이게, 이게 이 단계 폴리? 심지어 야, 누이라며.
<laughs> 이 단계
목소
로봇.
폴리?
잠깐 잠깐, 아 아니야, 내가 찾, 아 폴리 폴리 그 그 아리따운 여성분께서 어디 계실까?
<laughs> 저기 폴리 있잖아.
첫 단계 폴리일 리가 없어.
폴.
으악, 아니야.
맞아.
아리따 아리따운 여성분을 생각했는데, 최소한 아리따운 여성의 형체를 한 로봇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아니야.
받아들여. 받아들여.
목소리도 으악 씨발.
That flashy red pearl in the middle of my face doesn't just complement my scintillate. You pick me up and give my neck servos a twirl, I'll kick off a blast that would make Oppenheimer quote scripture.
오펜하이머가
So, we blow it up
상대적
오펜하이머가 이거 이제 내 거임?
joint?
아니요? 아니요.
저기 인제 그 퀘스트가 따로 뜰 건데.
여공작에 돌아, 돌아가시오. 설마 이거 돌려줘야 됨?
돌려주는 게 아니라 가는 게 목적입니다만.
저기 뒤에 후문 있어요 선생님.
일로 와.
아, 나 이거 안 돌려주고 그 재료점에서 갈갈이 하고 싶었는데.
어라?
<laughs> 어 인성.
<laughs> 어라?
<laughs> 내가 구해달라는 내 누이는 어디 갔지?
인성.
내가 갈았어. 키사마.
Rodent.
키키사와.
What cave really has on it?
많고 많은 개새끼들 봤지만 니가 다른 것도 제일이었어.
아, 나? <laughs>
<laughs>
빠른 이동.